간암 치료제 시장의 40% 이상을 미국이 차지합니다. HLB는 미국 직접 판매를 준비합니다. MUL은 부호 없는 곱셈입니다. 반면에 imul은 부호 있는 곱셈입니다. 음수를 포함합니다. MUL은 multiplication의 약자입니다. 멀티플은 기업 가치가 몇 배냐? 코스피 PER가 15배라면 이익을 15년 모으면 코스피 시가총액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PER가 10배인 기업이 올해 추정이익이 100이라면 시가총액은 1000이 되어야 적정합니다. 의약품 산업의 PER는 110배입니다. 코스피 PER는 15배, 기계의 PER는 30배, 운수창공업의 PER는 44배, 코스피 200 헬스케어의 PER는 87배, 그리고 의약품의 PER가 110배입니다. 기업 가치를 계산하기 전에 기업의 비즈니스 모델을 파악해야 합니다. 투자는 미래의 가치를 예상하는 것입니다. 소프트웨어, 바이오, 게임 섹터는 multiple을 많이 줍니다. 투입하는 인력이 적고 한번 자리를 잡으면 꾸준하게 이익을 뽑아냅니다. 반면에 건설, 제조업은 multiple을 적게 줍니다. 투입하는 인력도 많고 지속적인 투자도 필요합니다. 삼성전자 PER는 19배입니다. 선박사업의 PER와 신약개발 사업의 PER는 다릅니다. PER가 높은 산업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전환하면 더 높은 가치 평가를 받습니다. 즉, 더 높은 시가총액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기업의 과거 이익과 현재 이익은 이미 정해져 있고 모두에게 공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기업의 미래 이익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저마다 예상이 다릅니다. 그래서 가치평가도 저마다 다릅니다. 예상하는 미래 이익도 다른데 주려는 multiple도 다릅니다. 누군가는 PER를 15배 주고 20배 주고 30배 줍니다. 미래 이익과 multiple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기업 평가도 사람마다 다릅니다. 워렌 버핏은 리츠 회사 스토어 캐피털 지분을 늘렸습니다. 2017년 EBITDA는 3억 8천만 달러, 2018년 EBITDA는 5억 1천만 달러, 2019년 EBITDA는 6억 5천만 달러입니다. 매년 증가합니다. 시가총액은 70억 달러입니다. 시총 70억 나누기 EBITDA 6억 5천만 하면 multiple은 10배가 나옵니다. EBITDA를 기준으로 multiple을 계산하기도 합니다. 스토어 캐피털의 성장이 멈추고 현 상태만 유지해도 10년이면 원금을 회수합니다. 그런데 스토어 캐피탈은 과거 흐름을 보니 매년 20에서 30% 성장을 거뒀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라 추정하면 2020년 EBITDA는 7억 8천만 달러입니다. 그러면 multiple은 8.8이 됩니다. 그럼 싸네? 하면서 투자 매력도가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듯 기업의 성장성, 확장성, 경제적 해자 등을 고려하면 가치평가도 달라집니다. 코스피 PER는 15배, 삼성전자 PER는 19배, 의약품 PER는 110배입니다. 신념의 마력에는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두 물체는 동시에 같은 공간을 차지할 수 없다. 인간의 마음도 그러한 공간과 같다. 우리의 마음이 긍정적이고 강력하며 창조적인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면 부정적인 생각이나 의심이 비집고 들어올 틈이 없어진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